야, 뭐냐, 이 새끼는.
이 새끼 걷다가 뒤지네.
야, 일본아, 진짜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
아, 초대줘?
기다려봐. 이거 잡고 가자. 아니 이왕 죽을 거 플레어건 쏘고 간다.
아, 지랄.
적한테 쏜다. 잘 봐라.
<laughs>
플레어건 간다. 플레어건.
백이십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삼월의 첫 주 잘 보내셨나요? 잘 보내셨을 거라 생각하고 저도 오늘 영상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러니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Hi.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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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라이스.
아.
High five.
아, 어디 갈 거냐고.
아, 그만 좀 합시다.
Hi 마트.
아, 진짜 족같네.
존, 존노잼, 진짜.
<laughs> 아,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갈래?
찍어주시면 따라갑니다.
안 해?
님들, 님들 설마 삼 인큐예요?
나도, 나, 당연하지.
아, 예, 알겠어요.
근데 존나 못해, 우리.
아니, 알고 있어요.
빨리 찍어줘. 빨리 찍어줘.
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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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찍어줘.
자, 내 자신도 안 걸려 뒤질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빨리.
좀 캐리 좀 해줘.
말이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빨리 찍어, 빨리.
저 여기 갑니다, 여기.
일 초 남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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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짤파밍.
아, 뭔 짤파미야. 붙게 뭐가 그냥, 씨.
<laughs> 아니, 안 돼. 알동하자며.
그래.
알았어, 알았어. 한번 갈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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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뭐 집, 자기가 마음에 드는 집 하나 골라서 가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나
뭔
나 여기.
목나이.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가, 가네.
일 번 나이가 몇이에요?
저 스무 살이요.
아, 뭐야, 씨. 나보다 동생이네.
아, 형님들이세요?
아, 아, 나이 존나 적네.
어, hi hi. 형님이시니까 말 편하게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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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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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목량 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정센데.
쟤네도 사람이야, 사람이야.
어쩌라고, 새끼야. 닦으면 돼, 씨. 그치?
잡으면 돼, 잡으면 되잖아.
아, 존.
괜찮아. 여기 내, 여기 내린다.
와, 일 번 그러면서 유탄하는 거 봐.
얘네 일 번 핑 간다. 일 번 핑. 조심. 일 번 핑 두 명.
와, 일 번 그러면서 유탄하는 거 봐.
아, 아니.
아, 이 새끼 빤스런 봐.
아, 빤스런이라니.
아, 진짜 버려.
아직 그냥 뒤져, 그냥.
아니야, 빤스런
거기,
싸우다가.
아니야.
내 옆에 양각 있네, 나.
야, 도와줘, 도와줘. 총 먹으면 바로 가. 바로 갈게.
아, 야, X 혼자 닦는다.
오케이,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아니, 몇 번이냐고, 너.
뭐, 뭐가.
몇 번이야, 너. 도와줄게.
아?
어.
야, 왔어, 새끼야.
아, 삼 번.
어.
아, 삼 번, 삼 번, 삼 번.
나이스, 정답.
아, 씨, 여기 있다. 두 명.
누군데, 누군데?
나 삼 번. 아까 삼 번이라고 했잖아, 이씨.
오케이, 바로 갈게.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형 출발한다.
야, 삼 번 쪽으로 모여라, 얘들아.
나 존나 먼데?
어, 알바 아니고 빨리 와. 어우, 시원하다.
오케이.
어우, 시원하다.
오케이, 바로 감. 오케이, 빼옥감.
야, 삼 번 그쪽 위험하다. 나이스, 그거지.
어, 위험해, 이 새끼야. 한 명 닦았다.
어, 나이스.
오케이, 빼옥감.
아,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우리 옆에 집이 있거든? 저 칠십오 방이야.
오케이.
존나 하지?
오케이, 빼옥감.
아, 잠깐만, 일 번, 야, 그 와중에 파밍하고 왔냐? 와, 개쓰레기다, 진짜.
야, 플레어건, 플레어건 죽었다, 플레어건.
오케이,
야, 이거 뭐야, 이
아, 야, 아, 야, 야,
빼옥감.
소리 뭐야, 이 소리 뭐야.
아파, 아파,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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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아, 야, 존나 아파.
아, 확인, 확인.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어디야, 어디야.
백오, 백오.
아, 야, 야, 저 개새끼 저 있다.
핑 찍어봐, 야, 핑 찍어봐.
잡았어, 잡았어. 어때, 삼 번아 어때?
아, 존나 못하는데 뭐 모르기면서 씨발 잘하는 척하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내가 미안하다.
새끼야.
야, 구상 좀 줘봐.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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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떨궜어, 떨궜어.
그래.
야, 이거, 이거 가져, 가져. 너 카고, 너 그거잖아.
아, 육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너 먹어.
필요 없어?
먹으라고.
어, 오케이, 네 친구들한테 줄게, 그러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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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피해, 주죠.
나 큐비유야.
큐비야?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육별 여기 떨궜어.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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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번아. 너 이 번 아니야?
아, 걔 아니야, 걔 아니야. 걔 아니라고.
아, 걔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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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사 번이야, 나 사 번이야.
야, 목소리가 다 비슷해.
뭐? 갑자기 꺼내. 나 나간다.
<laughs> 야, 이 번아.
독감은 <laughs> 나 나간다.
네.
아, 뭐야, 이 번 네 친구 아니야?
맞아.
몰라. 아, 친구 아니야. 내 친구 아니야.
아, 네 친구는 아니야. 아, 네 친구는 아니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무나.
야, 네 명 중에 두 명 잘랐으니까 나머지 두 명 있을 거란 말이야. 우리 붙어 다녀야 돼.
어, 어, 여기 있어, 내 앞에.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스마트핑, 바이디.
어, 씨야, 백업 절대 안 하네.
아, 무슨 <laughs> 백업이야, 이씨.
아, 씨. 이 새끼야.
백업, <laughs> 백업 없냐?
야, 뭐냐, 이 새끼는.
이 새끼 걷다가 뒤지네.
야, 일본아, 진짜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
아, 초대줘?
기다려봐. 이거 잡고 가자. 아니, 이왕 죽을 거 플레어건 쏘고 간다.
아, 지랄.
적한테 쏜다. 잘 봐라. 플레어건 깜짝 놀랄걸, 얘네? 봐봐.
한 명 이 방향에서 한 명 올라온다. 한 명 백오, 백이십오.
플레어건 간다, 플레어건.
<laughs> 씨발.
잘 봤어?
<laughs>
야, 야, 너 좀 마음에 든다. 야, 내 동료가 되라.
기다려, 기다려. 아, 오케이, 기다려봐. 잡, 잡고 간다. 어, 뭐야, 뭐야.
어, 우리의 비즈니스로 들어와라.
얘 잡고 너희 살리면 어떻게 돼? 말이 달라지나?
얘 위에, 위에, 우측 위에. 아, 아, 아. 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어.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따로 간다, 따로 간다. 고춧가루 뿌리고 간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이 새끼야.
에스더블유, S. 언덕 있다. 능선.
능선 어디, 어디?
내려온다. 저 새끼 같은데? 진아.
요.
야, 삼 번 못 살리는데? 그냥 나 죽을게.
어.
아, 존나 멋있다. 아, 야, 야, 나 있어.
야, 수류탄 버려, 수류탄 버려봐, 수류탄.
하나.
세상아, 즐거웠다. 내가 간다!
오케이, 남자, 남자게 가자.
오, 깜짝이야. Hi hi. 야, 잡음 누구냐, 잡음 누구야? 니 설마 단체로 담배 피러 갔냐?
아, 미안해요. 니코틴 좀 빨고 갔다.
야, 담배 만들어서 피냐?
그치?
아, 내가 좀 말아서 피는 걸, 만들어서 피는 걸 좋아해서.
아, 오케이.
야, 온다.
어디? 나 안 보이냐?
야, 야. 목라인 주변 짤파밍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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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스쿼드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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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핑, 일 번 핑. 야, 일 번 핑 세 마리.
야, 안 오잖아.
네 마리. 아, X가 온다고. 눈깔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고, 온다고.
아, 오케이.
야, 야, 사운드, 사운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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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건 일로 와봐. 여기 있다, 이 새끼.
몇 번, 몇 번? 난 번호를 알려줘야 돼. 종가리가 누군지 몰라.
기절.
나이스 종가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종가리.
어디, 어디, 어디. 앞에 빨리 백업 해줘. 야.
어디, 어디야? 핑 좀 찍어봐.
내, 내 바로 앞에 있어.
나, 나 가서 알아.
네가 누구고 앞이 어디냐고. <laughs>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앞에 바로 있어.
아, 바, 뭐 나무 뒤에?
야, 백업 좀 해봐, 빨리. 나무 뒤에.
와, 내 에임 실화야?
어, 확인 확인.
내 앞 바로 있어.
봤어 봤어. 잡아줄게 잡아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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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봐.
다다당. 뭐야 이거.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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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 새끼 맞아.
잡았어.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냠냠.
다 잡아줄게.
오 탄?
오탄 몇 발 필요해?
나 지금 삼십팔밖에 없거든?
네가 누군데?
한 번.
아, 오케이. 여기 떨굴게.
아, 존나 착해. 아.
야, 여기 이 번 핑 가자.
야, 그래.
오케이.
네가 오더해라. 나 한테 오더하게.
원래 내가 오더였어. 미안한데.
뭔 개소리야, 이건 또.
뭔 개소리야, 씨발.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욕 좀 그만해 이 새끼들아. 이씨.
야, 원래 친하면 이렇게 욕하는 거야.
나 너희랑 친해?
인정. 어, 친해.
어, 존나 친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제 친해질 거잖아.
아, 맞지 맞지.
그니까.
아, 맞지. 우리 불알 친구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엄지 그림 남아.
엄지구리 받아. 이 번이야.
어, 와.
어허, 니가 와.
아, 그럼 떨군다.
아, 알았어 알았어. 좀 이따 갈게. 오, 이거 가깝다.
뭐야, 폰 뭐야, 너.
형 바로 간다.
간다고 잡으러?
어.
오케이, 나도 갈게.
자기장, 자기장.
맞아, 자기장 생각하고 가야 돼.
아, 필요 없어.
안 가는 게 나아.
야, 내가 오늘 끈다.
아, 빨리 와. 아, 가지 말라고.
아, 아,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 씨.
앞에 바로 있거든?
아, 정신.
삼백십 방향?
아니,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미안해.
걔 말고 여기 삼백십 방향 있어.
기절컷이야, 얘. 야, 없는데? 얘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아, 있다, 있다. N방향.
확인, 확인. 삼백이십.
아, 어.
그래, 있다니까.
저 있다. 존나 많다.
두 명 기절. 우리 지금 사각이야, 사각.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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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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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커.
나이스, 나이스.
씨발, 내가, 내가 다 잡은 건데, 씨발, 누가 잡았냐?
내가 잡았지.
어, 다 잡아.
나 사 킬 했다.
사 킬이냐? 나 오 킬 했는데? 뭐냐, 너?
멍치지 마, 멍치지 마. 아이씨.
<laughs>
야, 니네 이렇게 조용하냐? <laughs> 파밍하느라 조용한 거야?
어.
아, 야, 야. 뭐 먹을 때는 닥치고 있어야 돼.
<laughs> 와, 파밍할 때 엄청 조용하네. 어, 그건 그렇지.
야, 뭐 먹을 때 닥치고 있어야지.
개 조용하네, 진짜로.
야, 자기장 오바다. 야, 나 차 있네. 내가 차 끌고 올게.
오케이. 가자, 가자. 야, 이거 너무 움직이는 보급인데, 우리?
아픈데?
뭐 뒤지면 뒤지는 거고, 어?
어, 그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멋있어.
술탄 간다, 술탄.
이게 봐줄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제발! 죽고 싶지 않아!
야, 이번에 좀 자고 있...
오케이.
야, 번호 알려주면 내가 깨워줄게, 전화로.
내 번호?
어.
아, 싫어.
아, 내 거죠?
<laughs> 아니, 됐어. 필요 없어.
<laughs> 아, 미안하다. 내가, 내가 생각해도 좀 더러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다행이다.
너 왜 집에서 해, 게임을?
아, 내 목표는 아니다.
원래 게임은 친구들하고 피씨방 가서 해야지. 너 설마, 아니다. 아,
친구가 없다고, 이 새끼야.
아, 괴롭히는 새끼 있으면 말해. 내가 좁혀줄게, 가서.
너가 지금 나 제일 괴롭히고 있어.
어?
<laughs>
야, 내, 야, 해줘? <laughs>
반 죽여줘 그냥.
일로와, 씨. 야, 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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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새끼.
아,
좋아 좋아.
야, 술탄 들었다, 씨.
나이 <laughs>
아, 미친 새끼야.
나이스.
빨리 달려, 이.
먹어.
야, 내가 샷발 보여줄게, 임미서. 나 존나 잘하거든, 진짜.
아, 앞에 어딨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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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잘 봤어
아, 저기 있다.
어, 어, 어.
잘 봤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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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할 때 쏘면 어떡해, 이 씨발 양심 없는 새끼들.
아, 저기 있다. 아, 내, 내 뒤로 돌아봐. 어, 어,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니야, 움직이는 게 맞아. 어, 그렇게 움직여. 맞아 맞아. 저기 이백팔십오. 어, <laughs> 오, 잘 봤어.
아, 씨발 벌레 새끼들.
<laughs>
아, 빨리 와. 벌레 새끼야. 한 명 돈다. 내 앞에.
아, 씨.
야, 쟤네 또 담배 피러 갔냐?
괜찮아, 안 펴.
아, 오케이.
너의 목소리를 더 듣고 싶어서 안 폈어.
좋아 좋아. 야, 여기 차 있는데 차 타고 들어갈래? 아니면 우리 방탄차 하나 부를까?
어, 그래, 나쁘지 않고.
어때?
어, 그래도 나쁘지 않고.
내가 그럼 부를게. 일로 와. 이 번 핑으로 와.
어, 오케이, 오케이.
플레어건 간다. 플레어건.
이십오.
플레어건! 차.
어, 가고 있어.
방탄차 주세요.
야, 사이가에 육별 꼈다.
오. 일로 와. 사 번 일로 와.
사운드 바로 앞이었는데?
사 번 일로 와. 운전 내가 한다.
야, 아, 레드 개쓰레기인데?
야, 운전 내가 한다. 빨리 오세요.
가자.
타셈 삼 번 내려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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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잘했어. 그래서 빨리 타세요.
같이 가고.
피 채울 사람 피 채우고.
어, 진통제 하나 먹었어.
잘했어.
아, 이 새끼 운전 존나 못하네. 진통제 못 먹겠네. 아.
<laughs> 알았어, 도로로 달려줄게. 괜찮아, 괜찮아.
아, 그냥 가.
이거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
방탄이야, 방탄이야.
무시 무시 무시.
아, 터져, 야, 터져, 야, 터져, 야, 터진다, 터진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방탄소년단이야. 걱정하지 마.
미친 새끼.
가자, 방탄소년단.
어디라는 거야, 우리?
여기, 여기 가운데 딱 자리 잡고.
오케이, 오케이.
탑텐, 탑텐. 방탄소년단 도착. 방탄소년단 차 수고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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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내렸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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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몇 번?
내려온다. 백구십오, 백구십오, 두 명. 내려온다, 능선 밑에.
쏘자, 쏘자. 개피 바위 뒤에.
야, 내 양각 잡아줄게.
아니야, 아니야. 나가지마, 나가지마. 굳이 나가지마. 엥?
돈다.
야야야야. 아씨, 진짜. 야, 쟤 살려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연막 없냐? 연막 뿌려봐. 연막 뿌렸어.
살리지 마. 나 죽을래, 그냥.
연막 뿌렸어. 연막 뿌렸어.
아, 살려봐, 살려봐. 내가 봐줄게. 살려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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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총이 씨, 못 쓰겠다, 이거.
에?
야, 플레어건 우리가 쏜 거야?
정면 일 평지. 어, 내가 쏜 거야.
일 평집에 있다고? 일 평집 어디?
어, 내가 핑 찍었어, 일 번 핑.
아, 확인, 확인, 확인. 뛴다, 뛴다.
너 일평집 있어?
백오, 백오 뛴다.
오케이, 가고, 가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이 아직도 숨어있어.
삼 번 또 죽었어?
우리 삼 번 언제 주고?
자, 보급 떨어졌어.
쟤 왜 이렇게 자꾸 죽냐?
야, 보급적으로 한 명 붙는다.
야, 일 평, 일 평집, 일 평집, 일 평집. 일 평집 뒤로 갔어.
하나 기절. 아, 빨리 와봐. 아니, 빨리 와보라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두 명이거든? 백삼십이랑 백팔십오. 호, 아. 어, 그 새끼. 그 새끼랑 백삼십. 야, 내가 손대줘.
하나 기절. 살릴 수 있으면 살려봐.
아, 나 손대줘.
봐줄게.
동건아, 빨리 뛰어와.
연막 연막 뿌리라고 해. 뭐.
연막이 없어.
빨리 뛰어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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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필요 없어. 야, 어그, 어그에 엠케이십사야.
야, 바로 앞에 있다. 팔십오에.
야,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내가, 네가 죽여야 돼. 동건아, 네가 죽여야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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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잡았어, 잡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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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를 다 먹으면 어떡해.
야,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앞에.
아, 아, 야, 미친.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야, 나 손대줘.
조졌다, 조졌다, 나 조졌다.
야, 동건아, 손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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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에이알 없어. 에이알 버렸다고 지금.
야, 동건아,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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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하나 기절. 아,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야, 야, 에이알 왜 버렸어?
아, 조용하라고.
파밍, 파밍하다가.
아!
<laughs> 아, 너네랑 안해.